지금 현장에 예, 도착하였습니다. 거주 중인 상태에서 공사를 하게 돼 갖고 어, 안방 쪽 예, 화장실 예, 진행하려고 보양 작업을 예, 진행하였습니다. 이렇게 예. 자, 지금 짐 싣고 오는 사이에 이렇게 철거를 어, 다 있어 가지고 예, 이렇게 현재 상태입니다. 지금 기본 샤워 부스가 있었는데 어, 샤워 부스를 철거하고 아, 칸막이 파티션으로 할 예정입니다. 천장은 리빙 보드로 현재 되어 있는데 평동으로 어, 진행할 예정이고요. 전면 쪽은 타일 작업, 타일을 철거 예정입니다. 네, 타일을 철거 예정입니다. 네, 여기 지금 젠다이를 시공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지금 젠다이는 저희가 일단 주종으로 한다고 에이씨 블록으로 해서 시공할 예정입니다. 시공 과정을 설명드리도록 하면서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틀간 예, 욕실 공사 예, 완료하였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확인해 보면은 어, 천장은 기존에 이제 리빙보드로 되어 있었는데 예, 평동으로 이렇게 진행하였습니다. 그리고 엘이디 매립등이 두 개가 들어갔고요. 그리고 장은 기존의 여다지장에서 아, 슬라이딩장으로 이렇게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먼저 다시 한번 안에를 확인해 보면 이렇게 수납할 수 있게끔 예, 삼 단으로 예, 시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왼쪽 부분도 이렇게 어, 수건을 이렇게 말아서 놓을 수 있게끔 예, 이쪽은 오른쪽 부분은 이 단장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예, 해바, 레인 해바라기 샤워기, 이렇게 해바라기 샤워기로 화이트로 해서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코너 선반 두 개, 그리고 벽 타일은 좀 진한 그레이톤으로 삼백에 육백각 예, 가로 부착을 이렇게 하였고요. 바닥 타일은 벽 타일보다 한 두 톤 정도 더 어두운 진한 그레이톤으로 어, 벽 타일하고 바닥 타일하고 매도실을 이렇게 맞춰 나왔습니다. 이렇게 맞춰 나왔고요. 수건걸이, 그리고 격자 파티션, 그리고 여기가 기존에 젠다이가 없었는데 예, 젠다이를 시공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천연석 상판을 블랙으로 해서 세면기에서 예, 변기까지 이렇게 시공을 하였고요. 양변기는 치마형 예, 양변기로 이렇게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핸드폰 놓는 휴지걸이, 그리고 세면기는 반다리 사각 예, 세면기로 시공해드렸습니다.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틀 동안 예, 수고 많으셨습니다.